안녕하세요. 푸르른 해피여행입니다. 오늘은 국내 여행 중에 많은 이들이 여행지로 추천하는 부산에 대해서 소개할게요. 많은 이들이 여행을 하며 해외여행을 떠올리지만 우리나라 안에도 여행을 떠날 곳들이 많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 봄에 떠나기 좋은 부산 관광지를 알려드릴게요. 봄에 떠나는 부산 여행의 첫 번째 추천 관광지는 흰여울 문화마을이에요. 여기는 오랜 시간 걸쳐 형성된 해안 절벽이 이어져 있는 곳이에요. 영화 변호인에도 나온 장소로 해안 산책로를 통하여 바다를 감상하면서 산책하기 좋은 곳이에요. 두 번째 봄에 가기 좋은 부산 여행지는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예요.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된 곳이 아니라고 합니다. 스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인데요. 밤에는 반짝이는 조명들로 데이트 코스로도 좋은 곳이라고 해요. 입장료도 무료라고 하니까 부산에 가게 되면 한 번쯤 들러서 탁 트인 바다를 구경하고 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부산 여행지는 이미 유명한 곳으로 바로 기장 아홉산 숲이에요. 건물에 둘러싸인 도시가 지겨웠다면 정말 추천하는 곳이에요. 다양한 대나무들로 이루어진 숲이에요. 미세먼지로 답답함을 느꼈다면 숨통을 확 트이게 해줄 기장 아홉산은 영화 금도와 드라마 달의 연인에도 나왔던 곳이에요. 벚꽃이 개화할 시기인 지금 부산으로 가기 좋은 곳은 바로 달맞이 길이에요. 해운대 달맞이 길은 벚꽃이 떨어지는 길 따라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어요. 이미 부산에서 유명한 드라이브 길이라고 해요. 달맞이 길을 따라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과 카페들도 많이 위치해 있어서 커플들이나 가족들이 함께 와도 좋은 부산 여행지예요. 달맞이 길은 해운대 해수욕장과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여행 중간에 가기도 좋아요. 부산의 바닷속이 궁금하다면 부산 아쿠아리움을 추천해요. 다양한 체험과 수중 공연을 볼 수 있어서 가족끼리 여행을 간 분들에게 더욱 추천드려요. 오늘은 국내 여행 중에서도 봄에 떠나기 좋은 부산 여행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있는 부산 여행, 봄에 떠나보세요. 푸르른 여행 꿀팁 구독하기 누르고 여행에 대한 더 다양한 정보도 알아가세요.